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2023년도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우리 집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와 찬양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주신 생각과 계획, 비전을 마음에 품고 기쁨과 감사와 은혜와 성실로 하루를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작은 일이니 내가 해도 된다는 교만을 버리고 너무 큰 일이라 하나님도 해결할 수 없다는 불신을 버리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호흡까지 예수님 앞에 가져가 진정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모든 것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나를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마음까지도 주관하셔서 아버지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을 하나님의 강한 팔로 지켜 주옵소서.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강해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가족들의 삶 가운데 진심을 담은 예배를 드리고 더 깊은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위로, 힘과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족을 살리고 풍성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이 예수 그 이름의 소중함을 생각하며 삶의 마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늘 예수님을 바라보는 가족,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가족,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어디서든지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인생의 해답을 예수님으로부터 찾게 하옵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참 만족을 누리는 행복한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호흡기 질환, 혈액질환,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정신질환, 거짓, 사기, 혼란, 두려움, 코로나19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평강과 회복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